안녕하세요. 바카라 해결사입니다.
Focus the winners and the results from the Ambassador round.
오늘은 육 매에서 바로 가로줄 경기 내역에서 뱅커와 플레이어 중 많이 나온 것을 배팅해주는 배팅 방식으로 게임 진행하고 슈퍼마틴 배팅으로 배팅금 조절하며 배팅해보겠습니다.
So a few more seconds left.
슈퍼마틴 시스템은 위에 그림의 표를 올려놓을 테니 영상 보시면서 참고하세요.
Okay, bets first.
시드머니는 오천칠백 불로 시작하고 one cut은 천 불로 정해놓고 진행해보겠습니다.
Eight. Player. Recommend play with eight total.
그럼 배팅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
And Onyx.
오늘 첫 배팅은 위에 그림에 나온 것처럼 전판 육 매 가로줄의 경기 결과가 뱅커가 많기 때문에 뱅커에 백 불 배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바라는 것이지만 첫 배팅은 먹고 가야 합니다. 그래야 기세를 타고 쭉쭉 이길 수 있습니다. 그냥 저희 기분입니다. 꼭 설레발이 떨면 집니다. 이번 판 슈퍼마틴 배팅 이 단계로 복구 시도해야겠습니다. 이번 배팅은 위에 그림에 나온 것처럼 전판 육 매 가로줄의 경기 결과가 뱅커가 많기 때문에 뱅커의 슈퍼마틴 배팅 이 단계 삼백 불 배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시작부터 이 연패입니다. 기분이 안 좋네요. 이번 배팅은 위에 그림에 나온 것처럼 전판 육 매 가로줄의 경기 결과가 뱅커가 많기 때문에 뱅커의 슈퍼마틴 배팅 삼 단계 칠백 불 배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판에는 꼭 복구해야겠습니다. 슈퍼마틴 배팅이라 지는 건 상관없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이기는 게 좋습니다. 슈퍼마틴 삼 단계로 복구하면서 삼백 불의 수익이 발생했습니다. 이런 것이 슈퍼마틴 배팅은 장점입니다. 이번 배팅은 위에 그림에 나온 것처럼 전판 육 매 가로줄의 경기 결과가 플레이어가 많기 때문에 플레이어에 백 불 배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는 좀 이기면서 가야겠습니다. 초반부터 너무 졌습니다. 아, 무승부 정말 싫습니다. 이럴수록 철저하게 시스템에 맞춰서 배팅해야겠습니다. 이번 배팅은 위에 그림에 나온 것처럼 전판 육 매 가로줄의 경기 결과가 뱅커가 많기 때문에 뱅커에 백 불 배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판은 무승부가 안 나오길 바라봅니다. 또 무승부 나오면 멘탈이 바사삭할 것 같습니다. 무승부는 아닌데 틀렸네요. 오늘 초반부터 이 연패로 시작하더니 힘이 빠집니다. 하지만 괜찮습니다. 슈퍼마틴 배팅은 준비된 단계 안에서 이기면 무조건 수익입니다. 이번 배팅은 위에 그림에 나온 것처럼 전판 육 매 가로줄의 경기 결과가 뱅커가 많기 때문에 뱅커의 슈퍼마틴 배팅 이 단계 삼백 불 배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도 슈퍼마틴 배팅 이 단계로 마무리되어서 이백 불의 수익이 발생했습니다. 이 맛에 슈퍼마틴 합니다. 이번 배팅은 위에 그림에 나온 것처럼 전판 육 매 가로줄의 경기 결과가 플레이어가 많기 때문에 플레이어에 백 불 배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슈퍼마틴 배팅은 시드는 많이 필요하지만 수익이 빠르게 보입니다.
오늘은 정말 가는 족족 틀리네요. 슈퍼마틴 배팅이 아니었으면 크게 손해볼 뻔했습니다. 이런 날 슈퍼마틴 배팅은 무조건 수익이 나기 때문에 좋습니다. 이번 판은 위에 그림에 나온 것처럼 전판 육 매 가로줄의 경기 결과가 플레이어가 많기 때문에 플레이의 슈퍼마틴 배팅 이 단계 삼백 불 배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
No cigar to bunker.
이런 날일수록 철저하게 시스템 배팅으로 게임을 풀어 나가야 합니다. 지금처럼 계속 틀린다고 올인 배팅을 하시면 위험합니다. 이번 판은 위에 그림에 나온 것처럼 전판 육 매 가로줄에 경기 결과가 banker가 많기 때문에 banker의 슈퍼마틴 배팅 삼 단계 칠백 불 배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
Player, take a bunker, cigar to bunker.
아, 또 틀려서 이제 슈퍼마틴 배팅 사 단계를 가야 합니다. 이 단계 남아서 불안합니다. 이번 판에 꼭 먹어야겠습니다. 위에 그림에 나온 것처럼 전판 육 매 가로줄의 경기 결과가 플레이어가 많기 때문에 플레이어의 슈퍼마틴 배팅 사 단계 천오백 불 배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와, good입니다. 다행히 슈퍼마틴 사 단계로 마무리해서 사백 불의 수익을 봤습니다. 이렇게 많이 졌는데도 수익은 꾸준히 발생했습니다. 위에 그림에 나온 것처럼 전판 육 매 가로줄에 경기 결과가 banker가 많기 때문에 banker에 백 불 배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게임이 안 풀렸는데 벌써 윈컷에 가까워졌습니다. 처음에 잡았던 윈컷에 육십오 불 모자랍니다. 한 번 더 배팅해서 먹어서 마무리해야겠습니다. 이번 판은 위에 그림에 나온 것처럼 전판 육 매 가로줄에 경기 결과가 banker가 많기 때문에 banker에 백 불 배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판 먹고 깔끔하게 퇴근하고 싶습니다.
Player, <clears throat> bunker, no cigars.
이번 판 이기면서 목표했던 윈컷을 채웠습니다. 오늘 시드머니 오천칠백 불로 윈컷 천사십 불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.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게 있으면 댓글창 주소로 문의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Player, take a bunker.